안녕하세요, 만원더입니다. 핸드폰 통신비 한 달에 얼마나 나오시나요? 통신비는 사실 확실하게 정해진 정답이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어떻게 얼마나 사용하는지에 따라 다르고 결합 유무에 따라서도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러나 핸드폰 통신비 제휴카드 할인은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실적 기준만 채운다면 매월 동일한 금액대의 할인을 꾸준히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통신요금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통신사 제휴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3년 2월 기준 통신 3사별 제휴카드를 추천드려볼게요. 첫 번째, SKT 제휴카드입니다. 먼저 볼 카드는 SKT 우리카드인데요. 최대 23,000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전월 실적 30만원 기준 자동이체 시 매월 10,000원, 라이트 할부 시 매월 11,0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통신비 자동이체 금액과 교통카드 이용 금액 또한 실적 기준에 포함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티나는 혜택 삼성카드를 살펴볼게요. 최대 22,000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제휴카드로 전월 실적 30만원 이상 채울 시 2월 프로모션 금액 포함 월 19,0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티나는 혜택 삼성카드의 할인 대상엔 SK텔레콤뿐만 아니라 SK브로드밴드도 포함된다는 점에서 추천할 만한 카드인데요. 다만 공과금, 아파트 관리비, 상품권이 실적 포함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실적 채우기가 쉬운 편은 아닙니다. 딱 30만원 정도 사용하시고 월 19,000원 할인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 KT 제휴카드입니다. 먼저 올레 CEO 우리카드예요. 우선 프로모션 할인 기간이 36개월로 다른 카드들에 비해서 긴 편입니다. 전월 실적 50만원 이상 월 17,000원 할인, 전월 실적 100만원 이상 월 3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제휴카드네요. 실적이 높은 편이지만 공과금, 아파트 관리비, 상품권 등 실적 대상에 포함되기 때문에 관리비, 전기요금, 가스요금 등으로 실적 채워볼 수 있고요. 100만원 이상 원카드로 사용하시기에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카드입니다. 다음은 KT NU 우리카드입니다. 최대 26,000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제휴카드로 40만원 이상 기본 할인 10,000원에 프로모션 할인 12,000원으로 총 22,000원 할인 챙겨가실 수 있는 카드예요. 상품권이 실적에 포함되기 때문에 실적 채우기 까다로운 편은 아니고요. 40만원 이상만 사용하면 무조건 월에 2만원 이상 통신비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통신비 제휴카드 중 가장 좋은 평가를 받는 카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사용으로도 좋기 때문에 원카드로 이용해보시는 것 또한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LG U+ 제휴카드입니다. 먼저 LG U+ NU 우리카드를 알아볼게요. 최대 26,000원 할인 동일합니다. 전월 실적 40만원 이상 기본 할인 10,000원에 프로모션 할인 9,000원으로 매월 19,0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제휴카드예요. 통신비가 적게 나오는 분들이나 상품권으로 실적을 채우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카드입니다. 다음은 기본 통신요금이 7만원 이상 나오시는 경우 추천드리는 U+ 패밀리 하나카드입니다.
24개월간 매월 25% 청구 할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요금제를 이용한다면 이득인 카드인데요. 전월 실적 70만원 이상 시 월 할인 한도가 25,000원인 점을 생각하면 요금이 10만원을 초과하는 경우도 피해야겠죠? 25개월부터는 15% 청구 할인되는 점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2023년 2월 통신사 제휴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휴카드 할인받는 법 복잡하지 않습니다. 카드사 문의 후 발급하고 자동이체 등록만 해주시면 끝입니다. 실적에 따라 자동으로 혜택이 지급되실 거예요. 화면 오른쪽 위 2월 신용카드 발급 캐시백 이벤트도 놓치지 마시고요. 카드사별로 할인 금액이나 할인 조건, 전월 실적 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사용 패턴에 맞춰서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카드 발급 전 홈페이지, 상품 설명서, 약관 등을 꼼꼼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도 잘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 만원더는 더욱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가전렌탈, 인터넷 가입 관련 문의사항은 언제든 만원더와 함께 해주세요. 정직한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